오늘은 풍선로켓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 Let's get it!
준비물은 풍선, 빨대, 실, 스카치 테이프입니다. 먼저 실에 빨대를 끼워주세요. 풍선을 불어주고 바람이 새지 않도록 풍선 끝을 잡아주세요. 집게나 클립을 이용하면 편리해요. 스카치 테이프로 풍선을 빨대에 붙여주세요. 실의 양쪽을 묶어서 고정하거나 양쪽에서 붙잡습니다. 끝을 잡고 있던 풍선을 놓으면 풍선 로켓이 빠르게 날아갑니다. 아이들이 좋아해서 풍선 로켓 개미지옥에 빠지게 됩니다.